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두 번째 주일을 우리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 목요일, 금요일까지 아이와 말씀 읽고 기도해 주셨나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두 번째 대림절 마지막 날이에요. 말씀 읽고 사랑하는 자녀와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 만들 거는 성탄 카드입니다. 보내드린 성탄 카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본드가 필요합니다. 성탄 카드에 들어있는 내용물 확인해 볼게요. 안에 있는 내용을 다 꺼내주세요. 리본끈에 양면 테이프가 이렇게 둘러져 있어요. 리본끈 하나, 그리고 별이 있어요. 별이 몇 개? 4개네요. 눈꽃 모양 장식도 2개가 있고요. 리본 장식 하나, 항상 사용하는 우리 끈 하나, 원형 도일리 종이 한 장, 메리 크리스마스 라벨 하나, 그리고 성탄 카드 보라색 종이 접힌 거 하나, 그 안에 요렇게 속지도 있어요. 성탄 카드가 보라색 종이가 이렇게 반이 접혀 있지요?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우리 목공풀로 종이를 붙일 곳을 이렇게 대충, 그리고 접혀있는 요 종이를 살짝 접어서 이렇게 넣어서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속지가 우선 이렇게 들어가요. 속지 다 붙었나요? 마르는 시간은 그냥 만드는 시간 동안 다 마르게 되어 있으니까 속지를 붙였으면 이번에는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첫 번째 장식 리본을 요 중앙에다가 이렇게 장식할 거예요. 양면 테이프를 쭉 띄워가지고 중앙에 리본 테이프를 이렇게 쭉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끝에 머리 말끔하게 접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이쪽 끝도 말끔하게 접어서 안쪽으로. 그러면 속지, 겉에 장식 이렇게 됐습니다. 성탄카드 반을 접어가지고 이제 성탄카드를 메시지를 적으면 여기다 적고 이렇게 펼치겠죠. 펼치는 쪽을 선택해서 성탄카드를 위치시키고 이제 하나씩 장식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장식할 거는 요 도일리예요. 여기도 안쪽에다가 본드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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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서 하얀색 리본이 있는 중앙쯤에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였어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메리 크리스마스 장식을 떼어서 요 도일리 원형 가운데 이렇게 장식해 주세요. 그 다음에 장식은 리본입니다. 리본을 본드를 붙여서 여기 위에다가 메리 크리스마스 라고 돼 있는 위쪽에다가 장식해 볼게요. 됐나요? 자, 이제 요 맨 빈 공간에 별 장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밤에도 별이 있었다고 하지요. 그래서 보라색을 밤하늘로, 그리고 그 위에 별들이 반짝반짝하게 별 장식을 카드 보라색 있는 곳에다가 해보았어요. 자, 우리 장식 안 한 게 뭐가 있지요? 네, 맞아요. 눈꽃 장식을 아직 안 했어요. 색깔은 다르지만 우리 눈꽃 장식이 두 개가 있죠? 이 눈꽃 장식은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원하는 곳에 눈꽃 장식도 해보도록 하세요. 저는 여기다가 하나, 나머지 하나는 어디다 해볼까요? 그 옆에다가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밑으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옆에다 해볼까요? 나란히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성탄 장식 카드가 다 됐어요. 이쁘죠? 친구들에게 메시지를 적어서 성탄 카드를 보내보셔도 좋아요. 그런데 그러고 싶지 않고 장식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보내드린 금줄을 연결해서 우리 늘 하듯이 성탄나무에 장식해도 좋아요. 성탄나무에 장식할 때는 요 안에 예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라는 메시지를 써줘도 좋겠지요. 성탄나무에 장식해 주셔도 좋고 카드 자체로 친구들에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같이 기뻐하자고 카드를 붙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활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